구리시의회 운영위원장을 맡고 있는 신동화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구리시민 여러분, 구리시의회를 지켜보고 계신 방청객 여러분과 시정과 의정활동에 큰 관심을 두고 참여하고 계시는 언론인 여러분, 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한 시정 질문의 기회를 허락하신 존경하는 권봉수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성실한 답변을 위해 참석해 주신 백경현 시장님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특히 우리 시가 이천이십이 년도 경기도 시군 종합평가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한 것에 대해 이십만 구리 시민과 함께 마음을 다해 축하드리며 우리 시의 발전과 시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밤낮으로 헌신하고 계시는 일천여 공직자 여러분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내년도 주요 업무 계획에 대해 시민의 알 권리 차원에서 몇 가지 질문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우리 시의 부시장 공백 장기화에 관한 사항입니다. 시장께서는 지난 십일월 이십일일에 이천이십삼 년도 예산안 제출에 즈음한 시정연설을 통해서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한 원자재 가격 폭등, 전 세계적인 고물가와 고금리 등에 따른 금융시장의 변동성과 경제의 불확실성이 높아졌을 뿐 아니라 이렇다 할 자족 기반을 갖추지 못한 우리 시의 내년도 경제 전망이 매우 어려울 것으로 예측하셨습니다. 이에 따라 우리 시의 새로운 활력과 미래 성장 동력을 마련하는 데 모든 역량을 집중하겠다고 밝히셨습니다. 이를 위해서 이커머스 물류단지 사업과 연계한 구리 테크노밸리 조성, 지티엑스 디 이 신규 노선을 연계한 한강변 스마트 그린시티 건설 사업 추진, 지티엑스 비 노선 갈매역 정차와 육 호선 구리시 연장 추진, 별내선의 차질 없는 개통과 환승 연계 체계 구축, 경기주택도시공사의 차질 없는 이전 등을 약속하셨습니다. 이러한 사업들은 대부분 정부와 경기도의 적극적인 협조와 지원이 필수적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경기도의 삼십일 개 시군 중에서 부단체장 임명이 지연되고 있는 곳은 이제 우리 시뿐입니다. 광명시도 지난 시월 십구일에 경기도 미래성장정책관이 부시장으로 임명되었습니다. 우리 시의 미래가 걸린 중차대한 사안입니다. 시장께 다시 한번 여쭙겠습니다. 부시장 공백 장기화가 우리 시 행정에 아무런 피해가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 시에는 부시장이 없어도 아무 문제 없는 걸까요? 경기도의 적극적인 지원과 협력을 요청하고 성과를 내야 할 때입니다. 소탐대실하는 우를 범하지 마십시오. 부시장 장기 공백 사태의 조속한 해결을 위한 대승적이고도 통큰 결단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부시장 공백 장기화 사태를 해결할 확실한 답변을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우리 시의 주민자치 활성화 및 자치 역량 강화에 관한 사항입니다. 시민이 주인되는 구리시를 위해 시민이 직접 참여하는 주민자치의 활성화와 역량 강화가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우리 시는 자치분권 및 지방행정체계 개편에 관한 특별법에 따라서 수택 삼 동에서 주민자치회를 시범 실시해서 큰 성과를 거둔 데 이어 갈매동도 주민자치회로 전환하였습니다. 주민주권 실현을 위한 마을 공동체가 활성화됨으로써 주민들이 스스로 마을의 다양한 문제를 진단하고 해결하기 위한 주민 참여와 권한이 보장되는 주민자치 활성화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시장께서는 마을 공동체의 활성화와 주민자치 역량 강화를 위한 지원 대책이 있으신지 구체적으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갈매역세권 공공주택지구 조성사업 관련입니다. 엘에이치공사에 의해 추진되고 있는 갈매역세권 공공주택지구 조성사업은 토지 등 소유자에 대한 보상에 이어 지장물 철거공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철거공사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지하수 오염 방지와 석면 슬레이트 건축물 등 특정 폐기물 처리에 대한 지도감독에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공공주택 사업으로 인해 생활 기반을 상실하게 되는 주민에 대한 지원 대책을 수립, 시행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을 담은 공공주택특별법 및 같은 법 시행령이 개정되어 지난 팔월 사일부터 시행되고 있습니다. 이는 공공주택 사업으로 인하여 생활 기반이 상실되는 원주민이 일시적 경제적 활력 저하를 극복하고 생활 안정을 도모할 수 있도록 시도지사, 시장군수구청장 또는 공공주택 사업자가 직업전환훈련, 소득 창출 사업 등 원주민, 원주민에 대한 지원 대책을 수립, 시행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시장께서는 이러한 법적 근거를 바탕으로 갈매 역세권 공공주택 사업으로 인해 삶의 터전을 잃은 원주민에 대한 다양한 지원 대책을 적극적으로 마련해 주실 의향이 있으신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첨단 순환 트램 설치 관련입니다. 시장께서는 이천이십삼 년도 주요 업무 계획을 통해 시민 교통 편의를 제공하고 지역 균형 발전을 도모하기 위하여 첨단 순환 트램 설치를 추진하겠다고 밝히셨습니다. 이를 위한 사전 타당성 조사 용역비를 본 예산에 편성했습니다. 시장께서는 첨단 순환 트램의 노선을 어떻게 계획하고 계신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경제성 등 타당성 확보가 가능하다고 판단하시는지, 사업비 조달 계획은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왕숙천변 지하관통도로 건설 사업 관련입니다. 시장께서는 남양주 신도시와 서울시 간 차량 통행량 분산을 통한 지역 주민의 통행 편리성 증진 및 도심 차량 분산을 유도하기 위한 왕숙천변 지하 관통도로 건설 계획을 발표하셨습니다. 사업 위치는 동구동 한진 그랑빌 아파트에서 강변북로 수석교 일원의 사 점 육 킬로미터 구간을 왕복 사 차로 규모의 지하차도로 건설한다는 내용입니다. 이에 따른 추정 사업비가 무려 이천칠백사십억 원에 달할 것으로 예상하고 계십니다. 이러한 대규모 사업이 우리 시의 요구대로 국토교통부와 경기도 및 인근 남양주시의 동의하에 광역교통 개선 대책에 반영될 수 있을지 우려됩니다. 이 사업이 현 실현 가능한 공약인지 향후 추진 계획에 대해 구체적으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우리 시의 청년 정책에 관련된 사항입니다. 우리 시는 청년 세대를 위한 청년 창업 지원센터, 청년 정책 플랫폼 조성, 청년 취업 기술 취득 지원, 창업 인큐베이터 시설, 푸드 트럭존 조성, 청년 정책 아이디어 공모전 등 다양한 사업과 제도가 시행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청년, 청년 정책 관련 업무가 여러 부서로 나눠져 시행됨에 따라 행정력의 효율성이 떨어진다는 지적입니다. 이에 청년 정책을 전담하는 기구를 신설하실 계획이 있으신지 구체적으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우리 시의 청년 정책에 관한 기본계획, 청년정책연구, 청년정책위원회의 설치 및 운영, 청년정책 네트워크의 구성 및 운영, 청년의 고용촉진 및 일자리 지원, 청년 기본소득 지급, 청년의 문화활성화와 권리보호, 청년지원센터 설치 및 운영 등 종합대책에 대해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곱 번째 질문입니다. 인창천 생태하천 개발 관련입니다. 시장께서는 인창천을 생태하천으로 복원하여 자연생태계 복원에 기여하고 시민에게 친숙하고 쾌적한 생활 공간을 제공하겠다고 밝히셨습니다. 인창천 돌다리에서 왕숙천까지 약 팔백십 미터 구간에 대한 복개 철거와 생태수로 및 습지 조성, 교량 신설 등의 약 삼백팔십팔억 원의 사업비를 투입할 계획입니다. 인창천 생태하천 개발의 핵심은 수생태계의 복원입니다. 단순히 복개 철거와 인공수로를 조성하는 것이 아니라 오랫동안 훼손되었던 수생태계의 건강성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거대한 콘크리트 인공수로에 단순히 한강물을 흘려보내는 것은 진정한 의미의 생태하천의 복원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진정한 의미의 수생, 수생태계가 살아 숨쉬는 건강한 인창천으로 재탄생함으로써 우리 시민 모두가 안심하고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자랑스러운 생태하천이 될 수 있도록 수생태계 복원계획 수립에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에 대한 시장의 답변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권봉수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백경현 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지방자치의 주인은 시민입니다. 자치분권의 해법은 협치와 소통입니다. 안타깝게도 제왕적 단체장과 집행부를 감시하고 견제해야 할 지방의회의 무능과 무기력함에 대한 불신과 우려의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시장이 바뀔 때마다 정책과 제도가 송두리째 뒤바뀐다는 볼멘 소리도 들려옵니다. 다가오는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에는 우리 시의 진정한 지차, 지방자치 발전과 지방분권 확립을 위해 우리 모두의 통큰 결단이 필요합니다. 코로나 이후에 다가올 많은 변화에 능동적이고 선제적으로 대비할 역동적이고 활력 있는 지방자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집행부와 의회가 작은 차이를 극복하고 하나 되어 지혜를 모아야 하겠습니다. 저부터 솔선수범하겠습니다. 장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